안녕하세요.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얘기는 그 저번 동영상에 같은 차트예요. 그래서 절대계와 상대계, 뭐 아스트랄체, 멘탈체, 뭐 직관체, 뭐 영체, 뭐 다 똑같은 얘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뭐 씨앗이라는 단어가 나와가지고 씨앗이라는 그 철학적인 의미가 아주 깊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건 제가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그거 연관해서 이제 건강에 관한 문제를 잠깐 이제 언급을 할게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사는 곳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소소하고 크고 별 볼 일은 없지만 한번 재미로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요즘, 여기 추위가 아주 엄청난 추위가 왔는데, 춥지만 하여튼 뭐 견딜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동지 때는 보통 한 2시가 되면 여기 해가 떨어져요. 근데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 아직 덜 떨어졌거든요. 근데 많이 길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에 보시죠. 여기 계곡이에요. 여기 이제 제가 사는 데하고는 한 10m 정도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보면 저기, 이렇게 사는 데인데, 10m 저기, 근데 계곡 보이시죠? 이거 수량이 풍부해요. 이거 물도 깨끗하고 수량도 풍부해서 제가 혼자 사용하기에는 뭐 엄청나게 수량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요 뒤에 보시면 요거는 제가 이제 벌통, 봄에 이제 사용하려고 벌통 지금 만들고 있어요. 벌통을 지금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평상이 보이시죠? 평상. 주로 이제 제가 여기서 생활하는 주요 메인 생활 무대가 여기 이제 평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보면은 이제 요게 이제 태양광인데, 여기는 뭐 수도도 안 들어오고 전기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저는 태양광으로 뭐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을 태양광으로 충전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천막인데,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이제, 그 태양광 뒤에 이제 여기 조그만 요런 이제 나무 통 있죠. 요런 게 저기는 이제 저기 음식물 처리기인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 산에 있는 부엽토 있죠. 부엽토를 음식물에다가 이게 뿌리잖아요. 그러면 그 미생물들이 어떠한 그 음식물이라도 다 처리를 해요. 한 2, 3일만 지나면 싹 분해를 해요. 그래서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천막 옆에는 저기 이제 쓰레기통도 만들어 놨고, 천막 안으로 제가 사용하는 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천막 아닌데, 요쪽이 주로 이제 주방, 요쪽이 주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반대편 요쪽은 이제 제가 공구로 사용하는 데고, 이제 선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에 이제 제가 캠핑용, 하도 추워서 캠핑용 난로를 설치했는데 뭐 크게 도움은 안 돼. 임시방편이에요. 임시방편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제 이제 책상이 있는데 여기 이제 컴퓨터, 저기 이 노트북으로 작업하는 데고, 그 다음에 요 뒤가 이제 바로 제가 침실입니다. 침실. 요 텐트거든요. 텐트 안에서 이제 요것도 자는 곳이에요. 침낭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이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아주 추워요. 무지 추운데, 이불이 한 3겹 정도 덮고, 이게 지금 텐트 안에서 지금 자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나와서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천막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보면 저기 평상이 또 하나 있는데, 저기 여름에 사용하고 지금은 이제 사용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보이시죠? 저기 천막, 저 텐트가 제가 여기 들어온 지 작년 3월 달에 들어왔거든요. 작년 3월 달에 들어왔는데 1년 가까이 되죠. 사계절을 겪었는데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 텐트 하나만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기서 생활했는데 너무나 추워가지고 천막을 하나 다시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지금 그 안에다 텐트를 다시 설치해서 이제 거기서 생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기 그 텐트 뒤에 보면 비닐로 하나 보일 거예요. 거기는 이제 화장실이에요. 제가 그 고무통을 땅에다 묻고 거기다 발판을 놓고 재래식으로 화장실을 만들었어요. 보통 그건 이제 푸세식이라고 그래요. 푸세식 화장실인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거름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좀 평평한데, 이거 이제 토목공사를 다 한 거예요. 평평하게. 이거 분지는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거든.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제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 좀 평평하고, 여기다가 이제 주로 이제 농사를 짓고 있어요. 제가 이제 조그맣게 농사를 짓고 묘목도 심고 했는데, 작년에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았지만은 올해는 이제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좀 기대를 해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오는 입구인데, 여기 이제 보이시죠? 여기 그 계곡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여기다가 제가 다리를 하나 놨어요. 이거 나무 팔레트로 이중으로 놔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놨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얼음, 지금 얼음 얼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입구고, 저쪽 보면은 뒤에는 이제 저기 천막이 보이죠. 그 입구에서 보면은 천막이 안 보여요. 그래서 아주 천의 요소 같이 아주 옛날식으로, 옛날 집들은, 옛날 동네는 이 큰 길에서 보면 안 보이거든요. 이게 S자, 이게 세을자의 형태거든요. 그것도 세을자, 저번에 말씀드렸죠. 세을자의 형태로 돼가지고 아주 그 기운을 딱 받게끔, 모든 우리나라의 도시 농촌의 형태는 옛날엔 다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밖에서는 안 보이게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밖에서는 안 보여요, 저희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포장도로인데, 제가 산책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산 위로 올라가는 제가 산책하는 길이고, 그리고 이 밑으로는 마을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한 도보로 한 30분 내려가면은 마을이 나와요. 그리고 저 밑에 한 10m 정도까지가 포장이 돼 있어요. 포장이 돼 있고, 거기서부터 저 산 입구까지, 산 입구까지는 비포장도로 한 300m 정도 비포장도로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한 삼거리가 돼요, 여기가. 저 마을로 내려가는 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산 위로 가는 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집으로 가는, 뭐 집이라고 <laughs> 할 건 없지만 제가 사는 곳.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삼거리거든요, 여기는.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산책하는 길인데, 하루에 한 번은 꼭 산책을 해요, 제가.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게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빨간 리본이 하나 있죠. 빨간 리본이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이제 라카로 빨간 선을 이렇게 그어놨어요. 그리고 빨간 리본이, 한 10m 간격으로 쭉 비포장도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여기가 막장토지인데 아무것도 없거든요. 저 위에 시설이. 그래서 막장토지라고 부르는데, 유일하게 이 근처에서는 여기가 비포장도로인데 보니까 여기를 포장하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 이게, 저는 이게 포장, 이게 시멘트가 싫어서 일로 들어왔는데, 어차피 제가 싫으면 뭐 다른 데로 이사 가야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 적응을 해서 살아야 되고, 이제 둘 중에 하나지만은 아마 당분간은 여기 있을 것도 같지만은, 하여튼, 여기 이거 도로를 이용한 사람 많지는 않지만은 그 사람들이야 편리하겠지만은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아주 안타까워요. 그리고 안 좋고 안타깝고, 그렇지만 뭐 제 힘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할 수 없죠. 이거 제가 이제 여기를 이제 계속 이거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산책로인데 이게 비포장도로가 곧 없어지니까 이걸 제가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들고 하면 이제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이제 찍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인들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잖아. 컴퓨터 작업을 하든지 운전을 하든지 그래가지고 이게 건강 문제가 많이 대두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시간을 내서 일부러 돈을 들여서 운동을 하고 헬스를 하고 뭐 필라테스를 하고 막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생활 자체가 뭐 운동이니까, 그리고 생활 자체가 수행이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운동이라는 거 다 좋은 거니까, 에? 모든 운동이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제가 꼽는 세 가지 가장 좋은 운동은, 첫 번째가, 저는 등산이라고 생각해요. 등산. 그리고 두 번째가 수영, 그리고 세 번째가 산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점, 그 이유, 이런 건 이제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계속 하루에 한 번씩, 한 번 이상씩, 산책을 하면서 아이디어도 생각하고, 그래서 여기 가다 보면은, 여기 동물들이 많아요. 여기 청정지역이라 뭐 멧돼지도 나오고, 뭐 고라니는 매일 보니까 고라니는 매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담비라는 동물도 있어요. 단비. 여러분은 아실지 모르지만 담비가 색깔이 노래요. 아주 싼 노래. 저는 몇 번 봤어요. 몇 번 봤는데 완전히 이거는 싼 노란데 완전히 황금빛이에요. 황금. 완전히 황금빛인데 얘가 얼마나 고고한지 제가 막 쫓아가잖아요. 쫓아가면 다른 동물들은 그냥 막 도망가는데 <laughs> 담비는 안 그래요.
이놈은 이제 힐끗힐끗 돌아보면서 아주 천천히 아주 고고하게 당당하게 무서움도 않다 사람을. 그 자태를 보면요 무지무지 멋있고 아름답고 대단해요. <laughs> 나 몇 번 보고 아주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오소리도 있고 뭐 여기는 동물들이 많아요. 응? 그리고 여기 사계절이 뚜렷하고, 그리고 좀 추워. 여긴 춥고 바람도 많이 불지만은 아주 사계절이 뚜렷한 곳이에요 여기. 그리고 오늘 교재 내용에 보면은 뭐 저기 종자, 또 뭐 저 정자, 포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자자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스갯소리인데, 이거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보통 남자들이 정력에 좋다는 거에서 이제 정력에 좋다는 걸 많이 찾아 먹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노봉방주라든지 야관문이라든지 개구리라든지 이런 거 많이 찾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자로 끝나는 거를 많이 찾아요. 이건 뭐 기록에도 많이 나오고 보통 이제 다 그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다섯 가지 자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오미자, 구기자, 복분자, 결명자, 그다음에 차전자, 다섯 가지. 차전자는 질경이 씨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남자한테 이게 좋다는 거야, 정력에. 근데 여러분 그거 잘 아셔야 돼. 정력이라는 거는 뭐 그걸 먹어가지고 섹스를 기가 막히게 한다, 이게 아니야. 이거 그거 잘 아셔야 돼. 정력하고 섹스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예? 정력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어떻게 면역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섹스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뭐 정력 그거 찾지 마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보조제로 사용할 수 있지. 이건 좋잖아요. 그게 꼭 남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야. 남자한테 좋으면 여자한테도 좋은 거고, 여자한테 좋으면 남자한테도 좋은 거예요, 이게. 그 어떤 근본적인 그 원리가 그런 거예요. 꼭 정력 너무 그런 거 찾을 필요가 없어요, 그거. 그리고, 지금, 저기 보시면은, 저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저기 보면 이제 산 능선이 보이죠? 산 능선이 지금은, 여기는 해가 졌는데 저기는, 해가 아직 안 떨어졌어요. 저 위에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포장되면 이제 저것도 말씀드릴 거예요. 저거 어떤 그 저기 그 이분법적인 세계, 그거하고 연관이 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말씀드리는데 오늘 그거하고는 말씀드릴 건 아니고, 근데 저 능선이 뭐냐면 저기 백두대간이에요. 여기가 백두대간의 능선이에요, 저게. 그래서 저기 산이 제가 그 지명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은 600고지가 넘어요, 저 산이. 그리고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제가 사는 데가 한 400, 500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가 아주 여기 그래도 백두대간의 한 줄기다. 그래서 좋다. <laughs> 그래서 보면 이 산책하는 이 길이 어마어마하게 좋잖아, 이게. 청정하고 조용하고 공기도 맑고, 하여튼 여기 제가 매일 산책을 하는데, 하던 저는 아주 너무나 흡족을 해요. 흡족하고, 이거 이제 오늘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음식에 관한 거를 말씀드릴 거거든요. 음식. 이건 뭐 앞으로도 계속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식하고 음식에 금기시 만드는 거하고 금기시 하는 거하고 성을 억압해 놓은 거하고 결혼제도하고 요 세 가지는 항상 계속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음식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할게요. 근데 이제 저기 보니까 제가 이제 돌려볼게요. 저기 끝에 보이시죠? 저기 끝에. 끝에가 뭐냐면 이제 비포장도로가 끝나는 곳이에요, 저희가. 지금 저희 제가 사는데 그 입구서부터 저까지가 한 300m 정도 돼요. 300m. 그러니까 제 산책길이 300m예요. 그래서 저기는 더 이상 안 가요, 저는. 근데 뭐 더 갈 때도 있지만은 대부분 저까지만 가요. 왜냐면 저기서부터는 이제 고바이거든요. 이제 산 비탈이 아주 경사가 가파라요. 그러기 때문에 저기서부터는 포장도로가 됐어요. 산 꼭대기까지. 그래서 산 너머까지 다 포장도로가 돼 있어 가지고, 산을 넘어가면 그 산 초입에 마을이 형성이 돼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전 뭐 산 꼭대기까지는 제가 가봤는데, 그래서 이제 주로 산책할 때는 저는 비포장도로까지만 해요. 저까지만. 그리고 더 이상은 안 가. 일부러 갈 필요 없어요. 뭐 포장도로 했는데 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저까지만 간 다음에 다시 이제 천천히 내려와요.
자, 이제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천천히 내려보면서 이 산책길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은지. 이제 아까 얘기를 이어가면은, 그래서 이제 음식에 관한 거 있잖아요. 음식도 음식의 그 원형이 있어요. 원형. 우리 인류 문화사의 그 원형이 있거든요. 그 이제 칼 융이 얘기한 그 집단 무의식이거든요. 이게 집단 무의식의 원형. 그게 뭐냐면 신화거든요. 각 민족마다 다 신화가 있어요. 그게 이제 인류 문화사의 원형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음식도 원형이 있어요. 그 뭐냐면은 그게 뭐 동식물이잖아요. 동식물. 인간은 그 잡식성이잖아요. 잡식성이니까 동물이 됐건 식물이 됐건 뭐가 됐건 그냥 다 처먹잖아, 그냥. 어? 거기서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이 뭐가 있냐면은, 살생, 어느 종교에서는 살생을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동물을 안 먹고, 고기를 안 먹고, 식물만 먹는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채식주의자, 뭐 어쩌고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 뭐 채식주의자라는 그 한강이라는 작가의 소설도 있지만은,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인간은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동물도 마찬가지고 식물도 완벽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어? 동물들이, 식물도 완벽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식물들 보면은 그 산삼이 사포닌이 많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편백나무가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건 맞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 식물들, 나무들, 이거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거 나무, 식물, 이런 모든 식물들은 사포닌 다 갖고 있어. 그 모든 식물들은 다 피톤치드 다 내보내. 그리고 항산화 물질도 다 내보내고, 항암 물질도 다 갖고 있고, 항염 물질도 다 갖고 있는 거. 완벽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예요. 결국 혹자는 저 식물들은 뇌가 없어가지고 고통을 못 느낀다 그래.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의 말씀. 식물들 다 얘기를 해요. 말을 하고, 물론 이제 사람같이 언어를 가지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다 대화를 해요. 지네들끼리 다 대화를 하고, 그리고 고통도 느껴요. 그 얘네들 그 가지를 꺾고 나면 비명을 질러, 비명.
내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 문제는 이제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그 저 식물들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예? 완벽한 시스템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뭐 저기 육식 안 하고 뭐 채식만 한다. 그것도 웃기는 얘기야. 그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이게. 예? 어? 근데 그건 난 나중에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또 있을 거예요. 이건 저 오늘은 음식하고 관계돼 가지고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뭐 음식을 섭취할 때, 섭취할 때는 그냥 그 저기 오래 씹으라 그러잖아요. 그건 뭐 상식적인 얘기고, 전제 조건이 있어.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 음식을 먹을 때. 요건 반드시 우리가 생각을 유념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뭐냐면 첫째, 기분 나쁠 때는 절대로 음식 먹으면 안 돼. 여러분, 기분 나쁠 때 음식 먹잖아요. 그게 독이에요, 독. 독이 되는 거예요. 기분 나쁘면요, 침샘에서 이게 나쁜 호르몬이 나와요. 나쁜 호르몬. 그래서 그게 독이 돼. 그래서 소화가 안 되고 체해. 예? 이게 뭐냐면 제가 저번에 언급했는데 그 옥침요법하고 좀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김일성 일가에서 내려온 비법인데 그건 뭐 팩트 체크가 되지를 않아요. 그건 북쪽이니까. 이건 그냥 들은 얘기예요. 제가 들은 얘기인데 다른 거 아니야. 옥침요법이라는 건 침을 많이 생성을 하고 좋은 침, 그것도 좋은 침을 많이 생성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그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쪽에서는 저 어떤 방법을 쓰는지 그것까지는 몰라요. 한 옥침요법이라는 것만 내가 들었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옥침요법이라는 건 뭐냐면, 그 섹스를 할 때 오르가즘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침이 많이 나와. 그래도 그것도 좋은 침. 응? 그리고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키스를 많이 하라고. 그럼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그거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그것도 그 좋은 침이 많이 나오는 거야. 예? 사랑하는 사람하고 키스를 할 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자기가 어떤 만족감, 행복감 그런 걸 느꼈을 때, 게임을 하더라도 내가 이겼을 때, 그 운동선수들이 어떤 기록을 깼을 때, 뭐 그다음에 취미로 내가 뭐 등산을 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내가 기분 좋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다 그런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도 제가 언급을 하겠지만 그게 다 오르가즘 생활이야. 오르가즘의 생활화.
그렇게 했을 때 이게 옥침, 좋은 호르몬에 이 많은 양의 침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어떤 공포심이 있거나 두려운 거 있거나 아니면 또 어떤 긴장을 하거나 그러면 입이 바짝바짝바짝 마른다 그러잖아요. 그땐 침이 안 나와. 어? 이게 침이 나오더라도 그 아주 나쁜 침, 독소가 형성된 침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절대로 기분 나쁘면 밥을 먹으면 안 돼. 음식을 먹으면 안 돼. 첫 번째 조건이에요. 두 번째 조건이 뭔지 알아요? 배가 안 고프면 먹지 말아요. 유일하게 배 안 고픈데 먹는 건 인간밖에 없어. 동물들은 절대로 배부르면 사냥을 안 해. 먹지도 않아. 암만 맛있는 거 갖다 줘도 안 먹어요, 동물들은. 오직 인간만이 배가 안 고파도 막 먹어. 막 처먹어. 입에다가 막 처먹어. 절대로 배 안 고픈데 먹지 말아요. 똑같은 거야. 이거 기분 나쁠 때 안 먹는구나. 어? 그거 세 번째는 뭐냐면 밥을 먹는데 의무적으로 먹지 마요. 의무적으로. 어? 아, 때가 됐다 이거. 아, 점심 때가 됐다. 저녁 때가 됐다. 아, 그럼 먹어야지. 아, 이 배가 안 고픈데 때가 됐다고 뭐? 그 미친놈 미친 지랄이지 그거는. 절대로 여러분 의무적으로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요거 세 가지는 이게 뭐 상식적인 얘기고 뭐 아주 기본적인 거 다 유치원생들도 아는 얘기겠지만은 우리가 실천을 잘 못하잖아요. 예? 근데 요거 꼭 그걸 유념해서 생활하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고, 오늘은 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유일하게 제가 사는 요 근처에 유일한 비포장도로인데, 요것이 이제 조만간에 이제 포장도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요거를 기념적으로 한번 남기고 싶어 가지고 여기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요 다시 이제 여기 삼거리에 왔어요. 여기 삼거리, 여기 저쪽은 이제 마을로 내려가는 길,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제가 사는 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산책길, 산으로 가는 산책길. 여기가 이제 삼거리입니다. 여기 삼거리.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사는 곳을 소개해 드렸고, 여기 이제 산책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포장이 되더라도 그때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 촬영해 가지고 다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